빌립보서 3장이었죠. 1절에서 16절인데 내용이 이제 그렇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경계하는 것이 있죠. 그것은 뭐냐면 육체를 자랑하는 자, 자기들이 할례파라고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부르냐 하면 개들을 삼가고 2절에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면서, 사실 유대인들이 그렇잖아요. 이방인들을 향해서 개라고 불렀습니다. 실제로 성경에서 이 짐승들의 상징, 그 상징하는 용례들을 살펴보면요, 유대인들 언약 백성들은 이 가축들이죠. 그죠? 소, 양, 뭐 이런 염소 이런 가축들을 보통 그 이스라엘 백성들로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을 부르시는 모양을 보면 다 목자들이 많죠. 목자. 그래서 다윗도 목자로 나타나고, 그리고 뭐 농사꾼으로 부르심 받는 뭐 아모스 선지자 같은 사람들은 농사하는 사람이었지만 이런 사람들은 똑같습니다. 식물도 결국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거든요. 상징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뭐 요셉을 향해서 너는 나뭇가지라, 네 가지가 담장을 넘었다 이런 것부터, 그죠? 또 시편 1편에 그 복 있는 사람은 하면서 그는 뭐 어떻다 그랬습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과실을 많이 맺음같이 과실을 많이 맺는 나무다. 이런 식으로 그 식물이든 동물이든 어쨌든 이렇게 이 열매를 맺는 식물의 경우는, 그리고 동물의 경우는 기르시는 이 가축들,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되거든요. 그런데 이방인들은 그렇게 표현되지 않습니다. 이방인을 향해서 하나님이 양떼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들짐승이죠. 항상 들짐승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신약시대에 이방인들을 향해서 개라고 하는 표현은 이게 그냥 단순히 욕이 아니고 그냥 아주 성경적인 표현입니다. 성경에서 그렇게 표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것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죠. 반전을 만들어 버립니다. 그죠? 이방인들이 개가 아니고 오히려 너희들이 개다. 그죠? 너희들이 이방인이다. 이 말입니다. 할례를 자랑하는 너희들. 응? 너희들이야말로 뭐 언약 백성이 아니다. 이러한 표현입니다. 그러면 이 이방인이 되지 않기 위해서, 참된 언약 백성이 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참된 언약 백성들의 표는 어떻게 드러나는가? 그것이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죠. 첫째로 보면 이렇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게 누구냐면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사람들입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사람들. 주 밖에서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뜻이겠죠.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주 안이라고 지었겠죠. 그죠? 주 안이 지금 주 안에서 기뻐하지 않고 자고 있는데, 뭐 꿈속에서도 어쨌든 뭐 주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를 하죠. 근데 주 안에서 기뻐하고 주 밖에서 기뻐하고 어떻게 차이가 있을까요? 주 밖에서 기뻐한다는 말은 말 그대로 유대인들이 하는 행위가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의 행위가 뭐냐면 자신의 어떤 구원의 기쁨이죠. 그 구원의 기쁨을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말미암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상관없이 자기 행위로 누리려고 한단 말입니다. 이제 할례를 행한다든지 율법을 지킴으로써 율법으로 뭐 흠이 없는 쓸 정도로, 그죠? 그렇게 막 행함으로써 자기 기쁨으로 삼는 겁니다. 그러한 사람들 같이 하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을 찾으라 이 말입니다. 우리가 이 간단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쉽게 빠지는 문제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본성적으로 종교적이거든요. 그래서 너희들이 할 것이 없다 이렇게 하면 불안합니다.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우리 교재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정말 두려운 것이 뭐냐. 여러분들이 한 주 살고 와서 아, 저는 승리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자랑할까 봐. 그게 제일 두렵습니다. 그게 뭐냐면 종교생활입니다. 종교생활. 그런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승리를 합니까? 우리 안에 그게 있습니까, 여러분? 승리할 힘이 있습니까? 죄성이 없습니까, 우리 안에? 죄성을 완전히 극복했습니까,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 이 본문을 주신 겁니다. 이 성도의 견인 하면서 첫 번째 주장인 것이 너희들 중생한 거 맞지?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 맞지? 그렇지만 중생했다고 죄가 없느냐? 아니다. 죄가 있다. 그것을 말한 겁니다. 1장에서. 그래서 죄가 없는 것을 자랑하지 말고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하게 느끼는 것. 그죠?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더 살려고 노력하고 은혜를 더 갈구하고 그렇게 주시는 은혜를 누리면서 기쁨을 누리는 삶. 그것이 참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이 말입니다.
자랑거리로 여기지 마십시오. 혹시 내가 어떤 행위를 통해서 어떤 성취감을 느끼고 그 성취감 때문에 내가 마치 그리스도와 가까워진 것처럼 그렇게 자랑거리로 삼지 마십시오. 그게 정말 위험한 겁니다. 그런 거는 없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직 그리스도 십자가밖에 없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참된 자유를 발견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 안에서 내가 죄인이지만 이 그리스도 밖에 있는 그 죄인, 그들도 죄인이잖아요. 나도 죄인이고. 그렇지만 뭔가 다른 게 있는 겁니다. 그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죄인, 그리스도 밖에 있는 죄인, 이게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인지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3절이 그러한 내용이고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들이 할례파다. 할례파, 뭐 아브라함의 후손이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 언약을 주셨으니까. 그들이 육신으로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자랑하지만 실제로 그들이 아니고 우리야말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물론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9절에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의는 내가 얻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그리스도 안에 살고자 무던히, 그죠? 노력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베풀어 주신 것, 그게 은혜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방종으로 가지 않습니다. 잘못하면 방종, 그럼 방종을 조장하는 것인가? 그리스도 안에 산다는 말이 그냥 죄를 지으면서 그렇게 산다는 뜻인가? 그게 아니라는 것이 다음에 나타납니다. 12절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14절 다 같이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죠? 이미 얻었다고 멈추지 않습니다. 이게 구원파거든요. 구원파들이 한 짓이 이랬어요. 나는 구원을 얻었으니까 더 이상 할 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죄 안에서 그리스도를 떠나서 죄의 세상 가운데 죄의 종로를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이게 얼마나 잘못되었는가. 사도 바울도 심지어는 아직 나는 이루지 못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게 죽을 때까지 달려갑니다. 그런데 이게 뭔지 압니까? 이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사람은 죄를 지으면서 방종하게 사는 사람이 아니고 그 안에서 계속 죄와 싸우면서 달려가는 사람이다. 십자가를 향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성도의 견인이 무엇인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성도의 견인이란, 알미니안 주의자들은 그렇거든요. 유대인들하고 똑같습니다. 사람 안에서 나오는 어떤 선함, 인격, 그것으로 의를 이룰 수 있다. 그러니까 그것으로 의를 이루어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알미니안 주의자들이고, 그것이야말로 성도의 견인이다. 견디고 인내하는 모습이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우리 개혁주의자들, 성경에서 설명하는 참된 신앙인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구하는 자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무엇이냐? 견디고 인내하는 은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다 하면서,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하면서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되려고 내가 달려간다 하는 이것이 뭐냐면 사도 바울의 어떤 그 본성에서 나오는 그 본연의 선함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그 힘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참되게 믿는 사람들, 여러분 성도의 견인입니다. 불신자의 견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도를 견디고 인내하게 하시지 불신자를 견디고 인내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참다운 성도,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모든 사람이 말할 수 있지만 그렇게 뭐 망상에 빠져서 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참되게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하면 실제로 견디고 인내하는 겁니다. 죄와 죄를 짓지만 죄의 지배는 받지 않고, 그렇죠? 계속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하면서 그 표대를 향하여 계속 달려가는 사람. 그게 자기의 어떤 의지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성령의 힘으로 그렇게 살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성도의 견인이란 죄에서 완전히 죄를 떨어내고 천사처럼 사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죄 가운데서 그 싸우면서 살아요. 그것이 성도의 견인입니다. 오늘 내용, 본문의 내용이 설명한 것도 그겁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한번 봅시다. 1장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와 교통하며 성령으로 새롭게 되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부르셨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부르심, 하나님께서 부르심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시고 부르시는데 어떻게 부르시냐? 주 예수 그리스도와 교통하도록 부르셨다. 이 말이면 첫째로.
그리스도 안으로 부르신다 이 말이죠. 그럼 그리스도와 교통, 교제, 그리스도와 교통, 교제한다는 뜻이 무슨 말일까요? 어떻게 여러분들 그리스도와 교제하죠? 뭐 같이 당구 치러 갑니까? 같이 뭐 커피 한 잔. 예수님 오늘은 우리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합시다. 이렇게 뭐 그렇게 교제합니까? 아니겠죠. 이게 성도의 그리스도와의 교제라는 것은 어떻게 나타나냐면 은혜 방편으로 나타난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나눠주시고, 그죠? 우리에게 성례를 나눠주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이런 교통, 그게 교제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이 은혜의 방편들을 부지런히 사용하는 사람들. 죄를 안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죄를 짓지만, 그러나 죄의 지배는 받지 않는다는 말이 이 말입니다. 내가 오늘은 죄에게 두 번 졌지만 내일은 한 번밖에 안 지는, 그것을 위해 내가 은혜의 방편들을 부지런히 사용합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겠습니까? 살지 않죠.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 충분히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자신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겸손하게 예수님께 가지 않습니다. 스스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계속 스스로와 싸우겠죠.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다 하면서 싸우겠죠. 그러나 참되게 부르심을 받은 사람, 중생을 입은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답을 찾는 겁니다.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은혜의 방편들을 통해서 갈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나는 좀 죄를 이기고 싶다, 이 죄가 너무나 싫다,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시면 그 방법을 다른 데서 찾으시면 안 됩니다. 그 방법을 다른 데서 찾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그것, 은혜의 방편들, 그것을 부지런히 사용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내가 오늘은 좀 너무 죄에게 크게 져서 마음이 너무 괴롭다 그러면 더욱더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읽으셔야 됩니다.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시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갈구하면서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와 교통하며 교통을 위해서 부르시고 또 성령으로 새롭게 되도록 부르신 겁니다. 여기 다르지 않죠. 성령으로 새롭게 되는 것, 그리스도의 교통하는 것, 이게 같은 것 아닙니까? 성령께서는 은혜의 방편들과 함께 임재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그렇죠. 비록 육체의 범죄와 육체의 연약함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게 답입니다. 성도라 하더라도 죄가 없는 게 아닙니다. 중생했다고 해서, 거듭났다고 해서 내가 죄를 짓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중생해서도 죄를 짓습니다. 인정하는 바입니다. 성경에서.
죄의 지배와 그 노예 상태로부터 구원받은 것이 사실이다. 이게 그러니까 모순되는 것 같지만 중생해서 의롭게 된 것은 맞다. 그죠? 그렇지만 이 칭의죠. 의롭게 된 것 맞습니다. 칭의입니다. 그렇지만 계속 의롭게 되어가야 한다. 성합니다. 죄인이란 말입니다. 구원받은 죄인, 의로운 죄인이란 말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노예 상태는 아니다. 이 말이거든요. 죄 지배는 받지 않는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을 여러분 출애굽기와 연관해서 생각해 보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 애굽에서는 바로의 지배를 받았잖아요. 바로의 통치를. 근데 홍해를 딱 건넜을 때 더 이상 바로의 통치 아래 있지 않거든요. 바로는 홍해에 수장되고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지배를 받습니다. 이게 바로의 통치가 죄라고 한번 생각해 보면 중생이란 그런 거란 말입니다. 죄의 통치를 받지 않습니다. 죄의 영향력을 완전히 벗어난 것은 아니지만 죄의 통치는 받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일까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죄인, 그리스도 밖에 있는 죄인, 이게 무슨 차이일까요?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은 죄의 종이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죄를 짓지만 죄의 종은 아닌 겁니다. 그래 이게 어떻게 여러분들 표현할 수 있냐 하면 죄의 종이라는 말은 계속 죄에게 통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죄 짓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겠죠. 그렇지만 죄의 종이 아닌 사람은 더 이상 죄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는 원수이기 때문에 그 죄와 싸운단 말입니다. 이 차이입니다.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죄의 종인 사람은 그 습관적으로 짓는 죄 혹은 그 끊임없이 다가오는 내가 약한 부분 있잖아요. 그 계속 다가오는 그 죄에 대해서 대항하지 않는 겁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죄를 짓고 사는 겁니다. 그 죄의 영향력 아래에서. 그게 뭐냐면 죄의 통치를 받는 겁니다. 그런데 죄를 짓지만 통치를 받지 않는 사람은 죄를 짓기도 하지만 그 죄와 싸우는 겁니다. 왜냐하면 죄는 나의 주인이 아니고 나의 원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겁니다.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견디고 인내하게 하는 그 무리는 성도들입니다. 성도의 견인입니다. Perseverance of saints. 그죠? 성도의 견인입니다. 불신자는 견디고 인내하지 않습니다. 다 같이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해도 이 무리 중에는 성도가 있고 위선자가 있습니다. 위선자는 견디고 인내하지 않습니다.
죄의 유혹이 올 때 그냥 자발적으로 갑니다. 자기가 죄. 왜냐하면 죄의 종이기 때문에 그 사람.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고 죄의 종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큰 문제로 여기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식으로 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 사람이 죄를 지을 그런 상황에서 죄와 싸우도록 하시고 대항하게 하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전혀 다른 겁니다. 생각하는 게. 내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지, 이게 아니고 내가 죄를 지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죄와 대항하도록 하시는 것. 이게 성도의 견디고 인내하는 그 힘이라는 말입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닙니다. 그죠? 죄는 우리의 주인이 아니고 우리의 원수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성도는 죄의 통치를 받지 않고 오히려 죄를 대항하여 싸웁니다. 여러분들이 넘어질 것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아셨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계속 싸우십시오. 죄와. 끝까지 싸우십시오. 거기서 여러분 피투성이가 되고 넘어지고 쓰러지기도 하고, 그래서 주일날 와서 펑펑 울기도 하고 죄와 이기고 싶었는데 결국 또 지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끝까지 죄의 통치를 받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죄를 원수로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죄와 대항하지 않고 쉽게 죄에게 굴복하고 죄가 주는 그 달콤한 것을 즐기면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 거기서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겠지. 천만에 그런 사람들에게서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 위험을 느끼셔야 됩니다. 내 구원이 참된 구원인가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것이 성도의 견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일어나셔서.